제가 이거 샴푸를 왜 들고 왔냐면 세근 줄. 요 짠 거 보이시지? 아, 많이 드시면 거품이 날 수 있어요. 조금만 드세요. 그리고 에이지락 샴푸는 특이한 게 약간 짠맛이 있어요. 제가 다 먹어봅니다. 근데 약간 짠맛이 있고 많이 먹지 말라 해서 내가 조금만 먹다. 네. 이것도 먹을 수 있고. 아, 제가 이거 어떻게 이 한 몸 어떻게 받쳐 이거 아니고, 아까 말한 에이지락이라고 하는 최첨단 기술, 이 기술이 음, 개발되기 전에 어, 이 회사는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 기술이 나오고 나서도 계속 상장돼 있고, 폐종식이라고 하는 게 뉴욕 증시의 시장의 끝을 알리는 종을 울리는 걸 폐종식이라고 하는데, 그 폐종식을 아무나 거행하게 하진 않아요. 사실 한 번만 해도 그 회사에 프린트를 해서 벽에 붙여놓을 정도로 굉장한 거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무려 다섯 번이나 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했던 게 십팔 년인데, 십팔 년에는 어떻게 했냐면 에이지락이라고 하는 기술이 나온 십 주년으로, 십 주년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눈부신 성장을 세계적으로 하고 있다 해서 뉴욕 증시에서 폐종식에 거행하는 회사로 누구를? 우리 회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에이지락이라고 하는 기술을 담은 먹는 것 내지는 바르는 것이 안팎으로 계속 엄청나게 팔려나가고 있어요. 뭐 없이? 예, 광고 없이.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게 사실 여기 앞에서 했지만 내가 집에서, 저희가 집에서 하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파워포인트 좀 띄워주실래요? 아니, 접니다. 이 사진 들고 온나. 내 사진이다, 언니야. 우리 아버지시고, 예, 접니다. 몇 살일까? 십구 살. 그런 어머니도 있어요. 아이고, 애띠다. 보기 좋다. 인상 좋다. 이러는 어머님도 있어요. 좋지, 좋지. 인상 좋죠. 제가 원래 이런 체질이 아니었어요. 지금 굉장히 신기하게 두 사람이 보고 있는데, 어허, 이거는 무려 에이지락이 많이 된 거예요. 이천십팔 년, 아, 십구 년, 십구 년, 십구 년 여름이에요. 제가 마흔 살 때, 지금 사십사 살, 사 년 전이에요. 이거 뽀샵 백 퍼센트 한 거, 다 얇게 한 거. 내 잘 나왔다고 딱 이렇게 즐겨찾기 해놨던 거. 잘 나왔다고. 즐겨찾기 아십니까? 애정하는 사진만 하트를 누르잖아요. 굉장하죠. 아, 날씬하다 하면서 제가 자, 여러분들 제가 왜, 왜 대원하면서 난리 부리지 않은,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왜 난리 부리게 바뀌었지 바뀌었지 안 하는 이유 아시겠죠? 그냥 쓰면 돼요. 안 쓰면 안 써도 돼. 안 쓰면 안 돼요는 안 할 거예요. 왜냐면 다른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늘 하는 세수 이걸로 하고, 내가 늘 바르는 로션 이걸로 한번 좀 해주고, 내가 늘 쓰는 샴푸 저걸 좀 감아주고. 여러분들 제가 이거 만삭대예요. 완전 만삭. 배 입 정말 많이 불렀을 때, 예, 모습이에요. 뽀샵 아니에요. 그냥 아침에 출근, 아침에 빵빵 부어 있어야 되잖아요. 사실 만삭 마흔세 살, 작년이니까 작년 십일월에 나왔거든요. 근데 이 보세요. 그 어머님이 선생님이 얘기하는 까마딱지. 어, 이때가 여러분들 서른 살이에요. 너무 많이 찍는다. 그만 넘어가야 되겠다. 자, 그리고 이게 우화가 아니고, 예. 아까, 아까 날씬 빠꼼 해줬다고 막 그때 너무 그 티알나인티라고 하는 에이지락 기술이 들어간 체질을 바꾸는 구십 일간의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걸 하고 완전 난 기분이 막 터진 거예요. 좋아가지고 몸이 이게 뭐고 <laughs> 찍었는데 지금 이게 얼마 전에 찍은 거예요.
와.
출산하고 이때는 지금 오 개월 됐는데 사 개월 정도 됐을 때예요. 이거 왜 찍은 줄 아세요? 신랑이 낮잠 좀 자래. 아, 알았다. 딱 이십 분만 잘게요. 그래서 큰 잤어요. 얼마나 낮잠이 온 시즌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애를 보면 하, 자고 어, 이십 분 이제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일어났는데 약간 춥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입고 있었거든요. 그 원피스만 입고 있었어. 상상하지 마시고 해. 그래서 제가 그냥 서랍 열어가지고 레깅스 바지 입고, 그 다음에 위에도 추우니까 저거 그냥 쭉 입고 약간 거울을 딱 봤는데, 어? 누구지? 제가 봐도 제가 어색한 거예요. 제가 이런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이렇게 찍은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딱 이렇게 찍은 거예요. 막 노력하지 않고 그냥 딱 그렇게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들 아까 말하는 어떻습니까?
젊은.
아침에도 여성임을 느끼고 점심에도 여성임을 느끼고 낮잠 자고 일어났어도 여성임을 느끼고, 그것이 어떻다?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들 얼마나 행복할까? 저는 <laughs> 이렇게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아까 봤잖아요. 아까, 아까, 아까 봤잖아요. 한 번도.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뭐 우리 동창들 만나도 다 존댓말이라니까요. <laughs> 건희예요? 이렇게. 야, 건희다 건희다 해도 건희 맞아요? 하면서 끝까지 안녕히 가세요 하면서 가는 세상에 사람이 환골탈태, 환골탈태. 이게 마흔 살. 이것도 괜찮았어요. 제가 여러분들 배가 내민 게 아니고 이 살은요. 이 살은 이, 이 내민 게 아니고 찔러보잖아요. 이러면 홀랑홀랑 홀랑홀랑. 그러니까 살이 막 꽉 찐 살이 아니고 힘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살은 앞을 보고 싶어요. 근데 이거를, 이거를 들어야 앞이 보이잖아요. 근데 아니 그걸 보세요. 얼굴들이 여기 배꼽들이 이렇게 못 쳐다보고 이러고 있다니까. 뒤에도 보세요. 그 허벅지 살들이 얼굴은 들고 싶은데 이게 막 안 돼. 엉덩이 살도 아 진짜 막 이러고 있다니까요. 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죄송해요. 그런 살. 그러니까 살이 빠졌어요? 젊어졌어요?
젊어졌어.
아, 속는다. 원하시죠?
네.
여러분들 제가 이것만 먹고 이래 됐다 아니에요. 여기에서 말하는 루틴이 있어요. 제때 챙겨 먹고 간식도 무주고 잠도 좀 자주고 적당한 운동도 해주고 그 프로그램에 딱 나와 있어요. 그 미국 의사 처방약전에 영어로 적혀져 있어요. 해석은 해달라 하면 되잖아요. 파파고에. 근데 제가 티알나인티를 하고 나서 어떻다? 살이 보세요. 살이. 살이 어때요? 살이. 앞을 쳐다보고 있잖아요. 앞을. 이게 아니고 등도 보세요. 팔도 보세요. 근데 메타라고 하는 게 또 에이지락 기술이 들어간 게 나왔어요. 이건 미생물 생태계를 젊게 해주는 거거든요. 어떻게 됐어요? 좀 더 더, 좀 더 더 뭔가 뭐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된 거죠. 광고 없이 오샵 백 퍼센트. 그날 기분 째진 날, 그날 아까 이, 이거 보셨죠? <laughs> 보셨죠? 다리 한도나무. 그날 막 기분 째져 여기 옆에 저 사장님 계시잖아요. 우리 파트 사장님. 예쁘다 예쁘다니 오늘 왜 이래 예쁘더니 오늘 막 패션도 끝났다 막 침인다 이렇게 해가지고 찍은 거예요. 오샵 백 퍼센트. 여러분들 이것도 저예요. 사랑해요. 근데 만삭 만삭 때 칠 개월에 지 보세요. 이, 이, 이 지금 끼고 있는 반지를 단 한 번도 뺀 적이 없어요. 헐렁헐렁헐렁 했잖아요. 진짜. 여기도 또 있잖아요. 저 산 증인 있잖아요. 계속 에이지락. 아니 저는 이런 팔로 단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런 팔은 정말 살아본 적이 없어요. 이런 팔 살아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 만삭 때 연예인들만 하는 배만 볼록 나오는 거 그게 뭐예요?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정말 제가 그런 에이지락 루틴으로 계속 그렇게 살고자 하고 거기에 에이지락 제품군들 먹고 바르고를 하니까 사람이 저렇게 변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괜찮아 괜찮아 잠이 온다 지금. 그리고 만삭 때도 이렇게 정말 뭘 뭔가 그런 구애 없이 많이 다녔거든요. 그리고 자연분만을 하게 되었어요. 아니 우리 의사 선생님이 저희 첫, 첫째랑 둘째랑 나이 차이가 열한 살이 나거든요. 조금만 태어, 늦게 태어났어도 열두 살이 날 뻔했는데 선생님이 제가 딱 하니까 날 겁니까? 하더라고요. 우리 선생님 좀 말이 좀 그래요. 네. 날 겁니까? 에? 예. 그러고 이제 계속 댕겼어요. 우리 선생님 똑같이 뭘 하거든. 살찌지 마세요! 아, 예. 하면서. 그리고 이제 낳을 때 다 되니까 자연분만 낀가 봐! 이러더라고요. 왜 안 되겠습니까, 선생님? 아이고, 씩씩하다, 씩씩하다 하면서. 씩씩하면 할 수 있다. 키도 크고 하면서. 아, 예. 그, 여기 앉아계신 어떤 사장님은 그분 얘기 듣고 바로 다른 의사로 바꿨다더라고요. 육과였는데 다른 과로 바꿨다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근데 저는 막 뭐라 해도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해갖고 화이팅! 해가지고 어쨌든 나았습니다. 나았고, 나았어요. 안에 없어요. 나도 배는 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틀이 지나도 안 들어가고 삼 일 지나도 안 들어가고 사 일 지나도 안 들어가고 일주일이 돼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계속 남편은 물어봐. 언제 들어가나? <laughs> 조용히 하고 내가 노력하고 있다. 요게 출산 두 달. 여러분들 저 정말 노력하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지락만 묶고 바르는 게 아니라 나머지도 엄청 노력해요. 여러분들 티알미 먹는다고 갑자기 바비 인형이 되진 않아요. 엉망진창 고랑창으로 하면서 그것만 먹고 바비 인형 되나? 박수 친다. 됩니까? 안 되죠. 그럼 팔십일만 원 안 쓴 다음 달은 어떡하노? 안 바비로 가는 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루틴이 중요해요. 팔십만 원만 믿고 막, 막 이게 아니고 진짜 팔십만 원 얼마 비쌉니까? 열심히 루틴을 깔고 닦아야죠. 네, 그 팁도 제가 다음에 혹시 강의를 맡겨주시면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우리 신랑이 그러더라고. 아니 아기를 낳았는데 자기 친구가 두 달 정도 됐는데 배가 아직 있는 것 같아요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겠지요 하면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정말 여러분들 이것도 이천십구 년 잘 나왔다고 막 즐겨찾기예요. 이거 아시겠죠? 아, 막 찍은 거예요. 근데 이보세요. 이게 제가 출산하고 한 달이 안 됐을 때예요. 한 달이 안 됐을 때 제가 괌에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알을 어디로 놨노 하더라고요. 어디로 놨노. 제가 진짜 이런 다리는 나도 신기해 신기해 찍은 거예요. 여러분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내가 정말 건강해지고자 하는 그런 노력. 여러분들 오늘 달릴 수 있어요. Party party tonight 돼가지고 막 와인 두 병 세 병 팍 먹고 잘 수 있어. 하지만 내일 정신 차리고 다시 하는 거예요. 어제 많이 했다고 오늘 줄, 줄어서 먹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대로. 그런 거를 계속 계속 하시다 보면 아까 제 십구 살 때 보셨잖아요. 다리통 이만했어요. 우리 오빠야가 도시락 갖다 주러 가면서 하, 이 다리 진짜 못 먹겠다면서 진짜 니 다리 장단지 진짜 안 되겠다면서 덧신 씻고 착착착착 나오면 하, 하면서 어디 가서 내 동생이라 하지 마라 이랬거든요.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루틴에 이렇게 안전한 과학기술이 얹어지면 놀라운 삶이 우리를 기다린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십사 살이 기대돼요. 지금 사십사 살인데. 그래서 그런 얘기를 오늘 해드리고 싶었고, 어, 이런 에이지락 루틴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린 거는 제가 처음에 찾아가서 해드리는 거예요. 어, 많이 간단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루미스파까지만 해줘요. 루미스파, 그 다음에 요거 아까 모공을 깨끗하게 해준다는 거, 그 다음에 로션, 에이지락 로션까지만 발라요. 이게 마스터링이 된 사람은 아까 얘기하는 galvanic으로 이 콜라겐을 채워주는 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이거는 무용지물이에요. 그냥 오늘 그냥 한번 하고 지나가는 거죠. 바디 galvanic도 제가 들고 왔지만 바디 galvanic도 여러분들 본인이 매일 안 하면 입을 닫아야 돼요. 본인이 매일 안 하면 안 돼요. 양치를 매일 안 하면서 양치해라 어, 말은 할 수 있죠. 근데 바디 galvanic도 저는 어떻게 하냐면 양치질을 해요. 양치질을 해요. 하기 전에 이거를 이렇게 붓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양치해요. 그러고 이렇게. 저는 아직 여기가 나은 지 오 개월 됐기 때문에 보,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배 만져 보시면 뗀실뗀실 하잖아요. 그런 배가 아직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양치하면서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지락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젤이 들어가서 에이지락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에이지락이 되고 싶은 부위에 젤을 많이 바르고 멈춰 있으세요. <laughs> 그럼 욕심이 생긴다. 하루에 세 시간 했고 <laughs> 팔이 아파가 다음날 팔을 들 수가 없어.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루에 삼 분만이라도 제발. 삼 분, 다음날도 삼 분, 그 다음날도 삼 분. 그리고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하시잖아요, 한 손으로. 그러면 저는 종아리가 아까 보셨죠? 그런 종아리이기 때문에 언제 그런 종아리 돌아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하면서 요렇게 대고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 내가 얼마나 인스타그램을 오래 한지 알 수 있습니다. 삼 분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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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간 없다 했거든. 근데 막 오 분, 십 분 돼요. 근데 요만큼 젤 짜가지고 하면 안 되고, 예. 그 젤이 흡수가 돼야 거기가 에이지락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신 분들의 루틴에 내가 얹을 수 있는 게 있다면 하나씩 얹어 가셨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